안녕하십니까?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. 나 지금 하고 싶어. 남편이 지쳐있을 때 성욕을 확 이끌어낼 수 있는 말. 나 지금 하고 싶어. 혹은 다소 장난스럽게 마마, 오늘은 소첩이 모시겠나이다. 남자의 몸은 당장 뜨겁게 달아올 것입니다. 거기가 좋아. 더 깊이. 천천히. 곧 느낄 것 같은데 파트너가 너무 강하게 서두르면 여자들은 속도를 늦추고 싶어집니다. 빨리. 빨리라는 말은 곧 오르가슴을 느낄 것 같다는 신호입니다. 이런 말을 들으면 남자들은 더욱 속도를 내고 보다 힘껏 돌진하게 됩니다. 나 지금 죽을 것 같아. 가장 강렬한 것이 나 지금 죽을 것 같아. 절정에 도달할 때 가쁜 숨을 내쉬며 이렇게 말합니다. 남자들은 항상 여성이 새로운 무엇을 느끼기를 원합니다. 굉장하다. 당신 너무 섹시해. 죽을 때까지 이렇게 있고 싶어. 죽을 때까지 같이 있고 싶다는데 감동하지 않을 남자가 있겠습니까? 당신 100점이야. 나 오늘 몇 점이야? 이럴 때 여자가 남자에게 오늘 당신 100점이야. 만점이야. 아마도 당신의 남자는 당신을 위해서 하늘의 별도 달도 따다 줄 것입니다. You can do it.
여러분, 구독 박아주세요.